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관악구 협치위원과 주민참여예산위원 사십 명은 십사일 곤지암 리조트에서 과거를 소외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협치를 주제로 이천이십사 역량강화 워크숍을 실시하고 협치위원 상호간 유대증진, 협치와 성과 공유 및 실행 방법 토의 등 소통과 역량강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날 아침 여덟 시에 버스로 관악구청 앞을 출발하여 곤지암 리조트에 도착, 협치로 푸는 지역사회 문제, 실행성을 높이는 협치라는 주제의 특강에 이은 오찬을 즐기고 화담숲을 돌아보며 가을의 정취를 느끼는 힐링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 각 분과위원장과 부위원장, 민간 실행추진반 위원과 함께한 이번 워크숍은 주민참여예산과 협치의 첫 만남을 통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문화로서 협치를 돌아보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김혜정 협치조정관은 워크숍을 마치면서 협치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시대적 소명을 다하자고 말하고 내년에도 관악협치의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겨울을 연탄으로 지내는 이웃을 위해 사랑의 연탄이 배달됐습니다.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협의회 회원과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부녀회, 관악구 이용소방대, 일삼육오를 통해 참여한 봉사자 등 팔십 명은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협의회 후원으로 지난 십이일 성현동 주민 열한 가구를 대상으로 따뜻한 겨울을 지낼 수 있도록 연탄 삼천삼백 장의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협의회는 삼성시장 일대 저소득 취약계층 아홉 가구에 천오백 장의 난방용 연탄과 청룡동 일대에 삼백 장의 연탄을 전달하면서 사랑의 온기가 느껴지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협의회 최한기 회장은 에너지 빈곤층에 따뜻한 온기가 전달될 수 있도록 연탄 나눔 봉사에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하며 새마을 지도자 관악구 협의회는 앞으로도 사랑의 나눔 실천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관악구가 지난 십일일 관악구청 팔 층 대강당에서 독서동아리 대표 및 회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마을 독서동아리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윤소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소정 기자.
관악구가 지난 십일 일 오전과 오후로 나눠 관악구청 팔 층 대강당에서 지역 내 활동 중인 백이십삼 개 독서 동아리 대표 및 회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마을 독서 동아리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독서 동아리 한마당 축제는 한 해 동안 진행한 독서 동아리 활동을 마무리하고 활동 사례를 공유하는 장으로 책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이끄미와 함께하는 이날 행사는 도서 교환전, 서울 하모니 공연, 독서 동아리 발표, 테이블 토론, 개인 소감 발표, 사진 촬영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사례 발표에 나선 변미아 서정숙 씨는 독서문화진흥 이미지 향상과 독서문화진흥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활동 결과를 피피티 형식으로 사진과 함께 발표해 참가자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마을 독서 동아리 한마당 축제를 준비한 이끄미 일동은 관악 독서 동아리 지원 사업은 독서 동아리 운영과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독서 관련 지원 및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독서 동아리 회원들의 자발적인 운영을 유도하고 지역 독서 문화를 더욱 확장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관악마을방송 윤소정 기자입니다.
관악구 체육회장배 파크골프 대회가 십이일 월드컵 공원 파크골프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황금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황금자 기자 전해주세요.
관악구 파크골프 협회가 주최한 이공이사 관악구 체육회장배 파크골프 대회가 십이일 월드컵 공원 파크골프장에서 협회 임원과 참가 선수, 심판 등 삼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샷건 방식으로 진행된 이날 대회는 내빈 축사와 선수대표 선서, 기념시타, 대회, 행운권 추첨, 시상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남자 메달리스트에는 박원구 씨가 차지하고 김연숙 씨가 여성 메달리스트를 차지하면서 푸짐한 상품을 수상했습니다. 오십오 타를 기록하면서 메달리스트상을 수상한 박 씨는 관악구 체육회장배 파크골프 대회에서 수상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하고 경제적으로 부담이 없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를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고 수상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주최한 관악구 파크골프협회 김선택 사무장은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는 물론 선수들의 실력이 많이 향상되었다고 말하고 내년에도 관악구청장배, 체육회장배, 협회장배 대회를 차질 없이 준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관악마을방송 황금자 기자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